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입니다. 제대로 한지 몇 시간 안 돼가지고 프로에 진입했어요. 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광폭과 무적 주사위를 이용해서 손쉽게 올라왔는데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설 주사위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올라오시곤 하시던데 그 강력한 전설 주사위들을 모두 깨부수면서 올라온 바로 그 덱입니다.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이제부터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전설이 많이 없으신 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매칭을 하게 되는데요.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어떻게 주사위를 배치하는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주사위 두 개가 나오게 되죠. 무적과 달이 나왔는데 간단하게 이 덱의 구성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32개의 필드에 주사위를 놓을 수 있게 되는데 이곳저곳 다른 덱들처럼 막 주사위를 뿌리지 않아요. 커다란 네모 하나에 4개의 주사위를 배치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무적 하나, 광폭 하나, 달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필요에 의해서 다른 주사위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즉 세 가지 주사위를 무조건 이 네모 한 칸에 채워놓고 나머지 하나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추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제부터 계속되는 경기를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 죄송해요. 설명이 너무 길어지고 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검 대신 선악 주사위가 들어가면은 훨씬 좋습니다. 선악 주사위가 있으신 분들은 선악을 넣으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검을 장착하시면 되는데 이 검을 넣는 이유가 있어요. 상대가 주작 주사위를 가지고 왔을 때 주작 바로 옆에 주작이랑 동일한 눈금의 검을 붙여 넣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주작이 아무런 힘을 쓸 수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요즘 저격을 이용한 덱들이 상당히 많죠. 저격총을 이용하는 덱들은 사이드에 저격을 배치하게 되는데 그 주변에 저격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주사위들을 깔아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 검이 들어가고 그 외에 사용 용도는 굉장히 많다고 보면 되고요. 아 맞다, 깜빡했는데 백호 주사위도 효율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백호보다 데미지가 더 강력한 검이 우세하거든요. 계속해서 볼게요. 달 주사위는 넣을 필요가 없어요. 무적부터 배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검을 배치하면 안 됩니다. 초반에 선타로 검을 배치하는 건 정말 하수고 무적을 배치해야 되는데 무적과 무적끼리 겹쳐지지 않도록 범위를 잡고요. 광폭 주사위는 무적 주사위 바로 옆 한 칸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상대 덱 소개가 조금 늦었는데 시간 주사위에 선악 주사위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겠지만 상대 덱 이기기 정말 어려운 덱이에요. 그리고 시간 배치를 바깥쪽으로 잘 뺐죠. 원래 저렇게 플레이를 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시간 주사위 하나를 깨면서 3대2로 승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라운드가 문제입니다. 이제부터 상대는 공격 속도에 상당한 이득을 보게 될 거예요. 아직까지 저는 1성 이상의 주사위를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의 시간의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네모 한 칸에 있는 배치의 룰을 깨면 안 돼요. 그 룰을 지키면서 나중에 눈금만 살짝 올릴 거거든요. 높게도 아니에요. 상대의 시간 범위만 벗어나는 한도 내에서 내 주력 딜러 주사위들 지금처럼 눈금을 조금씩만 올려주는 거죠. 무적 주사위를 빼고 딜러 주사위는 모두 다 시간의 범위를 벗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당해보셨고 또 사용을 하고 계실 테지만 선악 주사위의 효과는 굉장합니다. 이기기 어려워요. 상대의 선악 주사위는 공속의 영향을 제대로 받고 있고 제대로 데미지를 넣고 있어요. 자, 가장 왼쪽에 약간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한 칸에 광폭을 두 개나 집어 넣으면서 왼쪽 상단을 사수하려고 하고 있고요. 가장 정중앙 부분 있죠? 하나가 빠져 있어요. 이 칸에는 달을 넣을 겁니다. 배틀이 시작이 되었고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상대는 공속 영향을 굉장히 잘 받고 있어요. 이기겠죠? 질 수가 없습니다. 방패까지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이때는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아, 이겼다. 뭐 별거 아니네. 하지만 아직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경기를 분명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방금 전 라운드에 가장 중앙부터 필드가 깨졌거든요. 그래서 중앙을 강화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개전을 2성으로 올렸고 광폭도 2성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간의 늪에 빠져나온 상황이 되고요. 상대가 시간의 눈금을 올리지 않는 이상 이 상태로 상대를 장악하게 됩니다. 자, 가운데 터지지 않고 있죠. 가운데 버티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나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광폭주사위가 열심히 싸워주면서 중앙 쪽을 점령했고 왼쪽 상단도 좋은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판과 다르게 이번 판은 무승부를 할 수 있었고요. 다른 광폭 주사위의 눈금도 향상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때 검을 이곳에 배치하면 상당히 좋았는데 검을 2성까지 올리는 눈금이 아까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개전을 강화하자라는 의미로 개전의 눈금을 올리고 달까지 박았습니다. 아직까지는 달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황인데도 굉장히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개전도 놀라운 힘을 발휘하고 있고요. 상대는 눈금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 상태로 가야 됩니다. 자, 아까 전과 다르게 경기를 뒤집고 있습니다. 경기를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중앙을 더 확실하게 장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전의 눈금을 하나 올리고 시간의 거미줄에 걸려있는 광폭 1눈금을 2성으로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달을 배치하면서 달을 활성화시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빛주사위와 달주사위의 차이점, 크리티컬이 터지느냐 터지지 않느냐의 차이예요. 달주사위가 활성화가 되면 광폭주사위가 미친듯이 강해집니다. 거기에 광폭이 피가 달게 되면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무적주사위가 시간을 더 잡아주면서 마지막 끝발을 더 힘있게 강화시켜주는 거죠. 마지막 한타가 정말 아픕니다. 그러면서 육성 개전을 만들었고 여기에 광폭 주사위를 더 눈금업 진행합니다. 가장 정중앙에 범위가 좋은 곳을 선택했어요. 상대가 시간을 올리더라도 문제고 시간을 그렇다고 유지하기도 힘듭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시간 선악 주사위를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굉장하지 않나요? 뒤늦게 개전 주사위를 펼쳐보지만 힘이 닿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파워를 보여주고 있어요. 무적 주사위와 광폭 주사위의 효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광폭 주사위는 피가 닳게 되고 강력하게 몇 타를 뿌리게 되는데 그 시간을 늘려주는 게 무적 주사위이기 때문에 웬만한 이 유지만 잘하신다면 거의 모든 덱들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상대는 하트 하나가 남았죠. 배틀이 시작이 되었어요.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거, 상대 덱이 얼마나 강하느냐 하면 제 주력 주사위들 다 잡혔어요. 그런데 상대가 이긴 포인트는 가장 우측 1시 방향과 7시 방향에 있는 저 시간 주사위 때문이거든요. 와, 이렇게까지 고전한 경기는 흔치 않은데 정말 대단한 저력이었습니다. 달을 강화했어요. 크리티컬을 올려주고 공속을 향상시키면서 상대를 더 압박하기로 합니다. 눈금을 모두 거의 대부분 벗어나 있는 상황이에요. 마지막 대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 잡히고 있죠. 와, 여기서 승리를 했습니다. <laughs> 정말 대박이었어요. 정말 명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선악 시간덱 같은 경우에는 티어로 치면 정말 상위 티어의 강력한 덱임에도 불구하고 대등하면서도 유리한 경기를 펼쳤고 달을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